이 시간 말씀은 마태복음 13장 1절서부터 9절입니다. 마태복음 13장 1절서부터 9절을 제가 개역 한글 성경으로 읽어드리겠습니다. 그날에 예수께서 집에서 나가사 바닷가에 앉으심에 큰 무리가 그에게로 모여들거늘 예수께서 배에 올라가 앉으시고 온 무리는 해변에 섰더니 예수께서 비유로 여러 가지를 저희에게 말씀하여 가라사대 씨를 뿌리는 자가 뿌리러 나가서 뿌릴새 더러는 길가에 떨어짐에 새들이 와서 먹어버렸고 더러는 흙이 얕은 돌밭에 떨어짐에 흙이 깊지 아니함으로 곧 싹이 나오나 해가 돋은 후에 타져서 뿌리가 없으므로 말랐고 더러는 가시떨기 위에 떨어짐에 가시가 자라서 기운을 막았고 더러는 좋은 밭에 떨어짐에 혹 100배, 혹 60배, 혹 30배의 결실을 하였느니라. 귀 있는 자는 들으라 하시니라. 아멘. 오늘 우리가 바로 이 시간에 주목할 말씀은 8절입니다. 더러는 좋은 땅에 떨어짐에 혹 100배, 혹 60배, 혹 30배의 결실을 하였다라고 하는 이 문장입니다. 이 문장을 읽을 때에 너희에게는 허락되었다라고 제자들에게 우리 주님께서 말씀하신 것을 연결할 때 우리는 종종 오해할 수가 있습니다. 좋은 밭이기만 하면, 좋은 밭이라고 인정만 받을 수만 있다면 우리는 혹 100배, 혹 60배, 혹 30배의 결실을 맺을 수 있다라고 확신하기가 쉽습니다. 이 8절 말씀을 해설해 주신 예수님의 말씀이 23절입니다. 거기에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좋은 땅에 뿌리웠다는 것은 말씀을 듣고 깨닫는 자니 결실하여 혹 100배, 혹 60배, 혹 30배가 되느니라. 이렇게 말씀하신 것을 보고 우리는 아주 단순하게 결론을 내립니다. 좋은 땅에 뿌리웠다는 것은 말씀을 듣고 깨닫는 그거구나. 그래서 우리는 말씀을 들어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듣는 것으로 충분하다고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이런 거를 한번 생각해 봐야 됩니다. 예배당에 가서 예배 시간에 앉아 있으면 되는가? 왜냐하면 예배당에 예배 시간에 앉아 있으면 설교자가 설교를 하면 그 말씀을 듣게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설교자는 그 강대상 위에서 청중을 바라보고 어떤 사람이 집중하고 있구나, 어떤 사람이 내가 전하는 이 말씀을 열심히 듣고 열심히 마음속으로 받아들이고 있구나, 아니 그런데 저 사람은 딴 생각하고 있구나, 그런 것들이 눈에 보이지요. 그러나 청중 입장에서는 내가 말씀 들으러 왔다, 다른 데 안 가고 바쁜 일이 많음에도 불구하고 나는 선택했다. 그래서 여기와 앉아있다. 지금 내 귀에 말씀이 들린다. 자, 그러면 말씀을 듣는 것인가? 그 예배 시간에 말씀을 귀 기울여 들으려고 하다가 조금 시간 지나니까 열심히 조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 사람은 말씀을 들은 걸까요? 안 들은 걸까요? 아마 그 존 사람은 누가 엄중하게 그렇게 물어볼 때에, 아니 나 들었어. 내가 너무 피곤해가지고 졸아서 못 듣는 부분은 있었겠지. 그러나 나는 주님의 말씀을 다 100%는 아니라 하더라도 난 말씀을 들었어. 들으려고 했어. 그리고 무슨 말씀을 하셨는지 나 이해했어. 이렇게 대꾸를 하고 이렇게 변명을 하겠지요. 그 사람은 말씀을 들은 겁니까? 기준이 무엇입니까? 기준은 성경 본문입니다. 바로 이 본문이 요구하는 그 기준인가? 그리고 성경 전체가 말하는 그것인가? 그 점을 따져봐야 됩니다. 구원파 같은 사람들이, 그리고 세대주의자들이, 그리고 이단들이 가장 강조하는 것이 특히 23절에 있는 표현, 듣고 깨닫는 것이다. 아, 깨달으면 되는구나. 그래서 이 사람들은 깨닫는 자와 깨닫지 못하는 자, 이렇게 이분법적으로 구분을 합니다. 깨닫는 자는 무엇을 하느냐? 동의한다는 거예요. 그게 무슨 말인지 알고 확신한다는 겁니다. 그 확신의 본질이 무엇냐라고 그러면 그것이 내게 주신 말씀이고 그 좋은 말씀은 내게 분명히 일어날 것이다. 제자들 향하여 이 주신 말씀 속에 바로 내가 있고, 사도가 우리가 이렇게 구원받았다 이런 식으로 말할 때 그 우리 속에 내가 있음을 내가 확신한다. 너무 행복하다. 너무 즐겁다. 그것이 깨닫고 인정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본문에 말씀을 듣고 그 말씀을 깨닫는다라고 하는 이 말씀에서 말씀을 듣는다라고 하는 말은 헬라어 아쿠오입니다.
누군가가 말하는 말이 내 귀에 들리니 들었다. 귀에 들렸다. 들린 건 어쩌라고. 들리길래 내가 들어서 그 말이 무슨 말인지 내가 알아들었다고. 이렇게 말하는 그것이냐? 아닙니다. 내 마음을 집중하고 의도적으로 다른 소리를 일종의 잡소리로 간주하여 전혀 내 귀에 들리지 않도록 전적으로 집중하는 겁니다. 집중하다가 보니 한 시간이 어떻게 갔는지, 두 시간이 어떻게 지났는지, 이 말씀이 정확히 무슨 뜻이며 뭘 가르치는지, 이 단순한 우리 말이 정확하게 무엇인지를 알려고 성경 여기저기를 살펴보면서 끙끙 앓듯이 연구하면서 집중하는 것입니다. 그거를 경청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여기서 경청이라고 하는 말은 존중하면서 정말 중요하다라고 인정하면서 다른 모든 것을 포기하면서 생각을 집중하여 듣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경청한다고 할 때에는 하나님이 온 세상을 창조하신 하나님이시요, 온 세상을 심판하시는 주권자요, 내 운명을 결정할 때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시겠다라고 그런 뜻으로 우리를 향하여 말씀할 때 두려워 떨면서 그 말씀에 모든 것을 거는 것, 그것이 경청이다. 이 성경에서 요구하는 듣는 것이다. 그래서 그 말씀에서 하지 말라는 거는 이것이 하나님의 말씀이니까 하지 않는 겁니다. 하라고 하는 거는 이유 불문하고 이것이 하나님의 명령이니까 해야 된다고 생각하고 하는 것입니다. 안 하면 큰일 난다라고 두려워 떨면서 하는 것입니다. 물론 그 속에는, 그 두려움 속에는 단순한 공포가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향한 사랑과 하나님에 대한 존경과 하나님의 위엄에 대한 그 인정이 그 안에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위엄이 너무나도 크고 하나님의 존귀하심이 너무나도 위대하여 감히 그 그림자조차도 범할 수 없다라고 하는 그 두려워하는 마음이 진짜 경청인 것이지요. 그리고 그 다음에 깨닫는다라는 말, 즉 성경에서 우리말에 깨닫는다라고 번역된 모든 말은 이해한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러므로 이 듣고 깨닫는다라고 하는 거를 마치 머리 좋은 학생이 전교 1등, 전국 1등 학생이 선생님 설명이 너무 쉬워서 무슨 말인지 그 첫 마디만 보고도 그 다음에 무슨 말이 나올지 뻔히 아는 그런 탁월한 학생이 선생님의 설명을 쭉 들으면서 아하, 이해가 되네. 무슨 말인지 들리네. 머리 쓸 것도 없네. 다 알겠어.
이런 식으로 듣고 깨닫는 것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아무 생각이 없었는데, 전혀 몰랐는데 갑자기 머릿속에 스치는 번뜩이는 아이디어와 같이 하나님의 말씀을 깨닫는 것. 아무 생각 없이 벽을 바라보면서 10년 동안 수도를 하여 마음을 잔잔히 가라앉히면서 면벽 참선이라고 하죠. 그런 식으로 특별한 공부 없이 그런 식으로 할 때에 뭔가 깨달아지는 경지에 올라가서 아무것도 공부하지 않아도 온 세상이 어떻게 돌아가는지 세상을 움직이는 그 진리를 내가 보았다. 그러니까 불교에서는 진리를 아는 게 아니라 진리를 보는 겁니다. 저게 진리구나. 그러면 구원을 받는다 생각을 하는 겁니다. 기독교는 저게 진리구나. 발견하는 것이 아무런 의미가 없다 생각을 하는 겁니다. 진리는 이미 주어졌습니다. 66권 성경이 진리입니다. 이 성경을 들고 습관처럼 교회에 방문하여 습관처럼 예배 시간에 앉아서 남들을 따라서 찬송 부르고 설교 시간에 이것저것 메모를 하고 그리고 일어나서 나아갈 때는 무슨 설교를 했는지 잊어버리고 그렇게 일주일 내내 살다가 아, 또 교회 가야지 이러면서 습관처럼 교회 다니는 사람이 어느 날 문득 아, 기독교인은 이렇게 살아야지 라고 깨달을 때 그것이 깨달음이냐? 그런 깨달음이 아닙니다. 그런 피동적인 깨달음은 그렇게 중요한 것이 아닙니다. 아쿠오, 쉬니에미, 듣고 깨닫다라고 이야기하는 이 본문의 의미는 마치 공부 정말 못하는 사람이 아무리 수업을 듣고 선생님 말씀에 귀를 기울이고 그 단어 하나하나를 다 그대로 녹음하고 메모하고 집에 와서 들여다봐도 도대체 선생님이 뭘 가르쳤는지 알 수가 없고, 선생님이 다 가르쳐준 뒤에 연습 문제를 내주어서 풀어보라 할 때는 한 문제도 풀지 못하는 사람이 어느 날 정신을 번쩍 차리면서 내가 이렇게 살다가 나중에 뭐를 하지? 어떤 사람이 될 수 있지? 나는 아마 취직도 못할 거야. 어느 학교도 나는 진학하지 못할 거야 라고 하는 그 두려움에 이제라도 공부해야지 하면서 선생님이 무슨 내용을 가르치셨는가를 알아내기 위하여 열심히 공부하여 드디어 선생님이 이런 것을 우리한테 가르쳐 주려고 하셨구나. 그래서 점점 연습을 해서 이제 어떤 문제가 나와도 선생님이 가르쳐준 그 내용은 정답을 찾아낼 줄을 알게 되는 것. 열심히 공부하여 1등이 되어가는 그 과정, 꼴찌를 면하기 위해서, 하위권을 면하기 위해서 마치 눈에 불을 켜고 선생님 말씀에 집중하고 선생님이 해주신 그 말씀을 알아내려고 그것이 무슨 뜻인지를 통찰하기 위해서 할 수 있는 모든 일을 다 하고 찾아볼 수 있는 모든 것을 다 찾아보고 끙끙거리면서 연습 문제를 풀어보면서 그 지식의 비밀을 알려고 노력하다가 드디어 알게 되는 것, 그런 것을 가리키는 것이다라고 이야기를 한다면 우리는 좋은 밭이 많은 결실을 맺는다, 이 말을 좋은 밭이니까 예수님의 말씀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알아듣고 그렇게 인정을 하면, 내가 예수를 믿으면 30배, 60배, 100배의 결실을 맺을 것이다 라고 우리가 확신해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오히려 이 본문은 어떻게 이해하는 것이 더 적절하냐면, 좋은 밭이라면 30배, 60배, 100배의 결실을 당연히 맺는 것이다. 그러니까 나는 좋은 밭이다. 좋은 밭이 되기 위해서는 내가 어떻게 해야 되느냐라고 생각을 하지 않고, 지금 나한테 이런 결실이 있는가? 30배, 60배, 100배의 결실이라고 하는 것은 그 결실의 양 이전에 뿌려진 그 씨가 당연히 맺어야 될 결실이 내게 있느냐, 거기부터 보자는 것입니다. 나한테 결실이 없으면 뭐라고 결론을 내려야 됩니까? 아, 나는 왜 결실이 없지? 나는 좋은 밭인데, 나는 믿었는데, 나는 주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였는데, 이렇게 생각해서는 안 되고, 나한테 결실이 없어? 그럼 난 좋은 밭이 아니잖아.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님께서 택하신 종들을 통해서 뿌리셨다면, 하나님께서 역사하여 그 뿌려진 씨가 영원한 생명의 말씀이고 능력의 말씀이라면 당연히 결실을 맺어야 되는데, 나한테 그 결실이 없다면 나는 아직 좋은 밭이 아니구나라고 깨달아야 되는 것이지요. 당연히 그것을 인정해야지요. 그래서 우리는 물어봐야 됩니다. 나는 좋은 밭인가? 나는 주님을 주님으로 인정했는가가 아니라, 그런 질문이 아니라 나한테 있는 이 열매가 좋은 것인가? 그러면 이 네 가지 밭의 비유를 다시 생각해 볼 수가 있습니다. 어떻게 해요? 네 가지 밭을 말씀하실 때 앞에 있는 세 가지 밭은 열매를 맺지 못했습니다. 왜 열매를 맺지 못했어요? 첫 번째는 길가에 뿌려졌기 때문에. 두 번째는 흙이 얕은 밭에, 흙이 얕은 돌밭에 뿌려졌기 때문에 싹은 나왔지만 뿌리가 없는 거예요. 세 번째는 가시떨기가 있는 가시밭에 뿌려졌기 때문에 가시의 기운 때문에 열매를 맺지 못한 겁니다. 그러면 이렇게 생각을 해야 됩니다. 말씀에 대한 애정이 없고 말씀을 마음으로 받아들여지지 않았기 때문에 말씀을 누가 와서 집어가든지 신경을 안 쓴 거죠.
단순하게 결론을 내려서 사탄이 먹어 치웠다, 마귀가 치워버렸다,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만은 새들이 날라와서 그를 쪼아 먹을 수 있었던 것은 나라는 사람을 놓고 본다면 그냥 내팽개친 겁니다. 새들이 오건 말건 신경 쓰지 않은 겁니다. 누가 와서 집어가건 말건 신경 쓰지 않은 것입니다. 그것이 나에게 주어진 기회라고 생각하고 그 말씀을 내 가슴 깊숙이 받아들여 누군가가 와서 그것을 빼앗으려고 할 때 내 목숨을 걸고 그것을 지켜서 기필코 내 것으로 만들겠다라고 하는 어떤 열정이 없는 겁니다. 반대로 좋은 밭은 그 열정이 있었던 겁니다. 하나님이 전능자요. 하나님께서 나를 예정하셨고 하나님께서 나를 위하여 예수를 보내셨고 예수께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셔서 나의 구원을 완성했으면 그럼 난 구원받는 거네 라고 해서 가만히 있고 내 하고 싶은 대로 살다가 나중에 죽으면 천국 가야지 이렇게 생각할 때, 그래서 자기 인생을 자기 생각대로 살 때에 이 사람 속에 1차적으로 무엇이 없었다고 예수님이 지적한 겁니까? 열정이 없었다. 어떻게 해서든 그것을 내 것으로 삼고 소화하여 알아들어서 하나님을 기뻐하고 이 진리를 깨닫는 즐거움 속에 내가 있어 보겠다. 더 깊이 알겠다. 이게 무슨 말씀인지 더 폭넓게 알겠다. 그래서 내가 어떻게 살고 있는지 이 말씀 가운데 비춰보고 이 말씀이 하나님의 능력이라면 내 삶을 바꾸어 보겠다. 뜨거운 열정으로 내 삶을 하나님의 말씀에 맞추겠다라고 하는 그런 결단도 없고 그런 노력도 없는 것이지요. 흙이 얕은 돌밭이라고 하는 건 그런 열정이 처음엔 조금 있다가 나중에 마음이 바뀌고 지치고 아예 포기한 겁니다. 약간의 어려움, 내 얼굴에 흐르는 땀방울이 나를 지치게 만든다라고 느껴질 때에 내가 뭐하러 이것을 하나? 하나님이 다 하셨는데 이렇게 생각한 겁니다. 환난과 핍박이 온다고 되어 있습니다. 오게 되어 있는 겁니다. 그런데 왜 내가 전능자를 믿는데, 능력의 하나님을 믿는데, 예수가 나의 구원을 완성했는데 왜 나에게 이런 시련이 오는가? 하나님은 정말 살아계시는가? 라고 생각을 하는 것은 근본이 잘못되었다라는 것입니다. 믿음 생활을 하면서는 물론 가끔 그런 생각에 젖어들 수가 있고 씨름할 수는 있습니다만 문제는 말씀을 포기한다는 겁니다. 말씀의 능력을 포기하고 또 말씀을 포기한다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존재와 역사하심에 대해서 그렇게 확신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나의 평안함이 훨씬 중요하여 넓고 평탄한 길로 간다는 겁니다. 열정이 없는 것에 확신도 없으며 미래를 내다보는 안목도 없는 것입니다. 가시떨기는 그래도 좀 자라다가 가시의 기운에 막혀서 열매를 맺지 못하는 것입니다. 세상의 염려와 재리의 유혹이, 그러면 그 책임은 그 사람 속에 있는 것입니다. 그 속에 염려를 품고 있는 겁니다. 유혹에 빠져든다라고 하는 것은 욕심을 품고 있다는 것입니다. 말씀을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말씀을 사랑하고 말씀을 조금 알아서 뿌리도 조금 내리고 줄기도 좀 자라고 있다는 것은 말씀의 능력을 조금이라도 안다는 것인데, 여전히 염려와 유혹에 빠져서 말씀을 외면하기 시작을 한 것이죠. 말씀에 전념하지 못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 비유들을 잘 살펴보면 좋은 밭이 있다, 뿌리면 결실을 많이 맺는다가 아닙니다. 결실을 많이 맺기 위해서는 좋은 밭을 마련해야 되고, 좋은 밭에 뿌려진 그 씨가 마지막 열매를 맺을 때까지 끊임없이 그 말씀을 지키고 그 말씀에 집중하고 그 말씀을 살아내며 그 말씀이 온전한 결실로 주인을 기쁘게 할 수 있도록, 그래서 그 말씀으로 먹고 살 수 있도록 전적으로 집중하고 헌신해야 된다고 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시작만 있어서는 안 됩니다. 과정도 있어야 됩니다. 견뎌내야 됩니다. 내 안에서 올라오는 그 욕구, 탐욕을 억눌러야 됩니다. 그래서 말씀이 내 안에서 내 안에 있는 모든 부분들을 다 돌아다니면서 형통하게 하고 곳곳에 채워져서 그 말씀의 기운, 그 말씀의 능력이 나를 지배하도록 내가 나를 낮춰야 된다 하는 것입니다. 그렇지 않으면 결실이 없다. 내가 결실이 없는 이유는 이렇게 여러 가지가 있는 것입니다. 그런 나를 지켜야 됩니다. 요한계시록 2장 13절서부터 16절에 보면 버가모 교회에 대해서 언급한 대목이 있습니다. 사도 요한을 통해서 우리 주님께서 언급한 것이 무엇입니까? 너희가 믿음을 잘 지켰다. 너희가 있는 곳은 사단의 보좌가 있는 곳인데 거기에서 안디바가 순교를 당할 때에도 그 죽임을 당하는 것을 보고도 너희들은 나를 향한 믿음, 온전한 믿음을 잘 지켰다. 그러니까 버가모 교회는 믿음이 있는 교회예요, 없는 교회예요? 있는 교회입니다. 예수의 이름을 온전히 믿는 온전한 교회라고 평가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책망할 것이 있다고 했습니다. 발람의 교훈을 받아들여서 음행에 빠지고 우상숭배에 빠졌는데 그걸 내버려 두었다. 좋은 맛이 아니라는 얘기죠.
부분적으로 좋은 밭은 진짜 좋은 밭이 아니라는 얘기입니다. 믿음이 좋다고 해서, 믿음이 굳건하다고 해서 좋은 밭이 아니라고 하는 증거입니다. 충실히 믿었으면 그 믿음을 따라 끝까지 해서 그 믿음의 순결을 지켜야 되는 그것이 온전히 칭찬받는 정말 좋은 밭인 것입니다. 2장 19절과 20절에는 두아디라 교회에 대한 책망이 있습니다. 19절에 보면 요한을 통해서 주님께서 칭찬합니다. 내가 네 사업, 네가 하는 일, 네 사랑, 네 믿음, 네 섬김, 네 인내를 안다. 너는 처음 행위보다 나중 행위가 더 좋다. 그러니까 믿음과 사랑과 헌신과 인내와 섬김, 이 정도만 있어도 완전한 교회죠. 근데 날이 가고 시간이 갈수록 이 교회는 더 좋은 믿음, 더 좋은 사랑, 더 좋은 헌신으로 주님을 섬기니 얼마나 좋은 교회입니까? 그러나 20절에 보면 네게도 책망할 것이 있다고 말씀하십니다. 간단히 말하면 버가모 교회처럼 이번에는 여자 발람의 꼬임에 빠져서 그 행실이 더럽혀졌다 하는데 그 더럽혀진 행실을 내버려둔 겁니다. 우리는 이럴 수가 있죠. 내가 이 정도 하는 것도 잘 믿는 거야. 내가 이 정도 말씀에 집중하는 거 정말 나는 노력한 거야. 그러나 우리는 어디에 기준을 맞춰야 됩니까? 하나님께 맞춰야 됩니다. 하나님께 나의 표준을 맞추고 나를 하나님 앞에 겸손히 굴복시켜서 하나님이 원하는 열매를 내놓으려고 노력을 해야 되는 겁니다. 좀 더 현명하게 말을 하면 좋은 밭이 되려고 노력할 것이 없다 이거예요. 내가 예수가 누군지를 알고 이 66권 성경이 어떤 말씀인지를 알고 이것이 오늘날 우리에게 주어져서 내가 이 말씀을 믿고 감사하며 신앙인으로서의 삶을 시작한 것을 나 자신이 잘 안다면 내가 좋은 밭이 되기 위하여 노력하는 것이 아니라 좋은 열매를 맺기 위하여 하나님의 말씀을 겸손히 준행을 하면, 그래서 열매를 많이 맺게 되면 그것이 곧 좋은 밭이라 하는 것입니다. 좋은 밭은 내 신앙을 하나님께로부터 인정받기 위한 출발점이 아닙니다. 좋은 열매를 맺는 것이 하나님께서 나를 향한 목표라고 하는 것을 여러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갈라디아서, 로마서, 에베소서를 읽어보십시오. 우리의 좋은 행실이 우리 신앙과 우리의 교회의 출발점이 아니라 죄된 나, 죄악된 본성을 여전히 가지고 있는 내가 하나님의 은혜를 힘입는 것이 우리의 믿음의 시작이며 교회의 시작입니다.
하나님이 원하는 인격자가 되고 하나님이 원하는 성품이 되기 위하여 그 말씀을 열심히 따라가고 그 말씀 앞에 순결하고자 그것을 목표로 하고자 나아가면 열매가 생기는 것이고, 그러면 좋은 밭이다라고 하는 것은 내가 추구하지 않아도 내게 내려지는 평가라고 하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아시아의 일곱 교회는 좋은 밭이 되기 위하여 노력함에 있어서 실패가 있어서 책망을 받은 것이 아닙니다. 믿음 그대로 살았느냐? 믿는 자의 도리를 다 했느냐? 그래서 좋은 결과를 맺을 수 있도록 그 길을 충실하게 갔는가? 우린 그것을 생각해 보아야 됩니다. 우리가 아직 고난 중에 있습니까? 우리가 아직 여러 가지 어려움 때문에 우리의 가슴 깊은 곳에서 한숨이 나옵니까? 그건 말씀이 부족한 것이겠습니까? 나를 위해서 일하시는 하나님이 부족한 것이겠습니까? 성령님께서 내가 미워서 역사를 약하게 하신 것이겠습니까? 성령님은 아버지를 기쁘게 하기 위하여, 예수님을 기쁘게 하기 위하여 두 분의 명령을 따라서 우리 가운데서 은혜의 역사를 이루어가고 있습니다. 부족한 것은 우리가 주의 말씀에 아직 덜 집중하고 있다는 것, 주의 말씀에 덜 헌신적이라고 하는 것, 내가 나를 더 아끼는 것, 나의 육신을 더 아끼는 것, 내 육신에 밀어닥치는 어려움, 내 속에 일어나는 유혹과 염려 때문에 말씀의 기운을 내 스스로 포기하고 가로막음으로써 결국은 좋은 밭이 되지 못하는 것이 우리의 현실이라면 우리는 그 원인을 정확히 파악하고 원인을 해결하는 것으로 돌아가야 됩니다. 우리는 이미 하나님의 말씀이 어떠한 말씀인지를 압니다. 구원받는다는 것이 무엇인지를 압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얼마나 사랑했는지를 압니다. 그 사랑에 발맞추어서 그 사랑에 걸맞은 사랑으로 하나님께 응답하기를 포기하지 맙시다. 열심을 다합시다. 열정으로 우리 자신을 불태우도록 합시다. 기도하겠습니다.